마을은 근본적으로 선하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오래된 곳도 있고 최근에 개발된 지역도 있다. 진잠은 청동기 시대 이전부터 인류가 살아왔고 도안동은 한창 개발 중이다. 사람이 살기에 편리한 곳도 있고 다소 불편한 곳도 있다. 물과 식량, 거주할 만한 집이 있어야 하루하루 삶을 이어나갈 수 있다. 길이 있어서 다른 장소로 이동이 가능해야 하고 햇빛도 충분해야 농사도 짓고 건강한 생활이 가능하다. 어느 때는 홍수로 마을이 물에 잠기기도 하고 화재로 동네가 큰 피해를 입는다. 일부는 지진으로 막대한 인명피해를 입기도 한다. 그러나 때가 되면 마을은 다시 일상의 마을로 돌아온다. 지구도 유기적 생명체로 보는 것처럼 마을도 유기적 생명체이다. 빛과 흙, 물과 온도를 간직한 마을은 생명을 키우는 공간이다. 이것이 멈춰진 적은 없다. 전쟁 중에도 전염병 창궐 시에도 마을에서는 생명의 행진이 계속되었다. 아인슈타인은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으로 모든 것이 기적처럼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한 적이 있다. 마을의 모든 것이 기적이다. 풀과 나무, 물과 공기, 산들이 함께하고 우리는 좁은 공간에서 먹고 자며 일상을 영위하고 욕망의 충족을 위해 마을 여기저기에서 활동한다. 마을은 우리를 돕도록 설계되어 있다. 마을은 생명이 자라고 또 회복하는 자생 능력을 가진 정밀한 장소이다. 사람은 이것들과 어울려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만들고 마을에서 문화를 만들며 생명의 공간을 가꾸어 나간다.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주어진 시간을 보낸다. 요즘에는 한 곳에 오래 거주하기는 힘들어졌다. 그래서 마을 자원의 파악과 활용에 대하여 신속하고 자세하게 전달이 이루어져야 하는 시대이다.
인류에게는 전쟁의 역사가 길지만 엄연히 마을에서는 생활 속에서나 큰일이 닥쳤을 때 협동의 전통이 이어져 왔다. 우리도 두레나 품앗이 등으로 농사를 짓고 큰 일을 해 나갔다. 이것은 마을의 영원한 속성이다. 하늘도 선하고 마을도 선하다. 이것이 우리의 마을이다. 마을의 지난한 고난도 선한 과정으로 생각하게 된다. 하늘과 마을의 선을 마을 주민들이 받아들여 선한 마을을 만든다면 그것이 천국이리라.